안녕하세요. 오늘은 업데이트를 위해서 카메라를 켰고 이렇게 앞에 앉았습니다. <laughs> 제 유튜브를 아마 올해 사월 이전부터 구독을 하시고 계신 분들은 어, 여기 올라오는 요 영상을 보셨던 기억이 계셨을지도 모르겠어요. 바로 습관 성형 다이어트에 대한 제가 다이어트를 선언한 <laughs> 그런 영상이었는데, 어, 이후에 이제 제 채널을 처음 접하시고 구독을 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을 하자면, 제가, 어, 올해 초에 바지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 어, 그 바지가 원래 제 사이즈 바지를 입으니까 뭔가 핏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근데 그 점원분이 말씀을 하시기를 이 바지는 면으로 만들어진 바지이기 때문에 입다 보면 늘어나니까 원래 한 사이즈 작은 걸 사서 입으면서 늘려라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에 혹해서 한 사이즈 작은 거 들고 왔습니다. 그 왜냐면 그게 들고 왔을 때 허리는 모르겠는데 바지에는 그게 더 핏이 조금 더 맞더라고요. 그렇게 들고 와서 별 생각 없이 택을 떼버렸어요. 그리고 입었는데 아, 이게 너무 <laughs> 안 예쁜 거예요. 그 약간 올록볼록 소세지처럼. 그래서 거기서 좀 약간 충격을 받아서 제가 다이어트를 하겠다라고 인스타랑 유튜브랑 막 동네방네 저 다이어트 해요라고 여기저기 알리고 다녔었거든요. 이제 거기에 대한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살이 얼마나 빠졌냐, 그리고 그때 제가 규칙을 세 가지를 정했는데 그걸 얼마나 잘 실행을 했느냐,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결론적으로만 이야기를 하자면 살이 빠졌습니다. 체중을 매일 기록을 하진 않았어요. 제가 아는 언니가 그러는데 이게 체중을 매일 <laughs> 기록을 하게 되면 그 너무 up and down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재는 걸 추천한다고 했는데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재기 시작을 하다가 어, 나중에 되니까 막 까먹고 이래서 그냥 생각날 때마다 텀을 두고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체중 기록용으로 Lose It이라는 앱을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여기다가 띄워드릴게요. 제가 얼마나 <laughs> 사-, 살이 어떻게 어떤 그래프로 빠졌는지. 그래서 총 살은 팔 파운드 빠졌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월인가 삼월인가에 시작을 했으니까 막 엄청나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칠 개월간 했는데, 어, 팔 파운드 빠졌으니까 사실 많이 빠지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그 확실하게 변화는 있는 것 같아요. 변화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따로 이제 생각날 때마다 한 달에 한 번씩 정도 사진을 찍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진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처음에 다이어트를 시작하겠다라고 선언한 그때에 비해서 지금 최근에 찍은 사진까지 보면 확실하게 빠진 것 같아요. 좀 미스테리인 거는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그 사이드가 좀 많이 빠진 건 확실히 눈에 보이는데 저의 측면으로 봤을 때는 저는 측면으로는 그렇게 많이 <laughs> 빠져 보이진 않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살을 빼겠다라고 하면서 세 가지 규칙을 정했었는데, 그러니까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만 음식을 섭취하겠다라고 했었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잘 지킨 것 같아요. 저도 약간 그거를 지키지 못할 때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어, 대체적으로 아주 아주 잘 지킨 것 같고, 그거는 지금도 약간 일곱 시가 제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곱 시 이후에는 거의 먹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를 했던 게, 그때는 운동을 주 이 회를 하고 있었는데 주 오 회 운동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요거는 좀 잘 못 지켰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거의, 거의가 아니고 운동을 안 했어요. <laughs> 운동은, 어, 삼월, 삼월 달 이후 아이들이 집에 있기 시작하고, 음, 그때 초에는 좀 약간 유튜브 같은 걸 보면서 운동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아이들 거 봐주면서 운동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운동은 아예 안 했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했던 규칙 중에 하나가 야채를 좀 많이 섭취를 하자 였는데, 음, 이거는 보통 정도로 수행을 했던 것 같아요. 야채를 막 엄청 비율이 높게 많이 먹진 않았지만 야채를 좀 의식적으로 많이 먹으려고 노력은 했었던 것 같긴 한데, 요거는 그래도 개선을 해야 한다면 개선이 아주 가능한 <laughs> 그런 규칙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정했던 규칙은 아니었는데 인스타그램 계정을 따로 파서 제 인스타그램 먹방, 먹방일기? 밥상일기처럼 계정을 따로 파서 이제 제가 먹는 음식을 진짜 가감 없이 모든 거를 다 찍어서 올렸거든요. 그게 아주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사실 다이어트를 하면서 음식 제한은 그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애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음식 제한은 진짜 전혀 하지 않았거든요. 어, 그런데 그 사진은 매일매일 찍어 올리다 보니까 이게 그때 먹었을 때 당시에는 그냥 모르고 지나가도 제가 그 뒤에 뭐 오늘은 뭘 먹었나, 뭐 자기 전에 라던가 이렇게 한 번씩 쭉 보거든요. 근데 보면 아, 오늘은 간식을 좀 많이 먹었구나. 어, 오늘은 간식을 좀 많이 먹지 않았는데 밥을 좀 든든히 먹었구나. 약간 이런 게 객관적으로 보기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제 간식을 많이 먹은 그 다음날은 아, 간식을 조금 줄여볼까? 약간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이게 객관적으로 내 몸에 얼마만큼의 음식이 들어갔는지를 눈으로 보게 되니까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규칙에서는 제가 적지 않았지만 항상 음식을 먹을 때 어, 나 다시 리필을 하는 <laughs> 경우가 있더라도 덜어서 사진을 찍고 좀 약간 포션이라고 하죠. 그 섭취량을 기준으로 먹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야, 그게 많이 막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먹는 거를 규제하는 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았어요. 제가 칠 개월 정도 이거를 해본 결과 저는 진짜 아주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음식에 대한 규제가 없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거의 받, 저, 거의 전혀 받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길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다이어트 할 때 좀 도움이 됐던 거는 매일 매일을 리셋하는 약간 그런 느낌? 아, 오늘은 많이 먹었으니까 망했어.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해야지. 약간 물론 그런 개념이긴 한데 지금 많이 먹었다고 해서 내 다이어트가 망한 건 아니라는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니까 좀 저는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계속할 의지가 있고요. 아마 계속하지 않을까? 습관 성형 다이어트라고 이야기를 했던 만큼 제 습관으로 약간 자리 잡을 수 있게끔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 제일 좋은 거는 거의 일곱 시 이후부터는 그냥 이제 거의 막, 아, 먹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나지 않아서 그런 부분 좋은 것 같아요. 일 년 정도 지난 후에 또 다시 업데이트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안녕. 어저께 먹지 않았던 요거 계란 노른자 월병을 먹어보려고요. 그거 선물을 해주신 분이 이거를 제일 좋아한다고 하셨거든요. 요런 이렇게 안에 한 개 더 포장되어 있어요. 이상하게 계란 노른자로 디저트 많이 해 먹잖아요. 그런데 왠지 계란 노른자로 만든 월병이라고 하니까 좀 생소하게 느껴져요. 그냥 동그랗게 생겼습니다. 잘라볼게요. 아, 겉은 약간 홈런볼? 홈런볼 맛 같기도 해요. 안은 요렇게 생겼어요. 얘가 노른자인 것 같고 이 겉은, 겉은 연근이래요. 의외로 맛있어요. 약간 계란 맛은 별로 많이 안 나는데 겉에 둘러싸여진 연근, 연근으로 만들어진 소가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저께 먹었던 그 팥 들어있는 것보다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기름진 맛은 생각보다 안 나고 맛있어요. 딱히 무슨 맛이라고 표현하긴 그런데 그냥 앙꼬 같아요. 제가 작년부터 기다리던 고프로 액세서리가 어저께 드디어 나왔다고 이메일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주문을 했는데 오늘 벌써 배송이 됐어요. 진짜 하루? 하루 만에? 왜 이렇게 빨리 배송됐는지 모르겠어요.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작년에? 뭐 Thanksgiving 뒤에 나온다고 했다가 삼월 달에 나온다고 했다가 계속 계속 미뤄져서 팔월 달에 나온다고 했다가 음, 진짜 오래 걸렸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린지 모르겠어요. 요 디스플레이 모드입니다. 사실 이게 꼭 필요하지 않기는 한데 가끔씩 이때까지는 핸드폰 앱으로 확인을 했었거든요. 그래도 가끔씩 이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올해 고프로 히어로 나인에는 고프로 자체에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창으로 바뀐다라는 그런 소문이 굉장히 많이 있긴 한데 저는 우선은 히어로 에잇에 아주 만족을 하고 계속 지금 식스부터 제가 식, 세븐, <laughs> 에잇까지 거의 매년 바꿔왔기 때문에 바꿀 생각이 없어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고프로가 음각으로 적혀있는 그런 케이스 안에 들어있나 봐요. 어? 음, 배터리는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건가 봐요. 케이스가 같이 온 거는 좀 마음에 드네요. 근데 굉장히 좀 약간 그거 센시티브한가 봐요. 이게 옆이 케이스가 꽉 끼어서 그런지 금방 이렇게 막 눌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런 식 <laughs> 이렇게 하니까 안 보이는데 어, 위로 올렸다가 뒤로 내렸다가 이렇게 할 수 있고 저는 아주 만족스럽게 잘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으아!
스타벅스에서 이번에 나온 펌킨 크림 콜드 브루예요. 동생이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해서 오늘 간 김에 시켜봤어요. 크림이 약간, 약간 주황색이에요. <laughs> Look at happy Evelyn.
Mark, she's eating cake pops.
Uh, she's like, mmm. <laughs>
Like two dollar, two plus dollar. Are those like two bucks? Three bucks?
two forty-five, I think.
But two fifty a piece for like that big?
But if you buy two, yeah, yeah, yeah.
Wow,
Mm.
it's a very interesting
This is very, very. I like it. It's like not really sweet.
flavor.
저는 맛있는 것 같아요.
Yeah.
It's not the worst new menu I've had. The worst I would say is juniper latte. <laughs> It is.
No. Worst thing ever is the unicorn.
타겟에 갔을 때 이런 게 새로 나와 있길래 한번 궁금해서 사봤어요. 크루아상 도우로 되어 있는 거라고 해요. 지금 만들어서 점심으로 먹으려고요. 사백 도.
All right. Why won't you actually like
우와!
here? Show
음.
This pizza um tastes pretty good.
Yeah, you like it?
Yeah. Yeah.
I don't know if Daddy will like it.
Although, huh? Why?
Mm, I like it, but the dough in the middle, because of the sauce, I think it's uh, a little doughy and not as flaky, but I think the end is really flaky. 다음 주가 루비 생일인데 에블린이 루비 생일날 어, 주려고 treat을 만들고 싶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레시피를 찾아놨어요. 그래서 오늘 에블린이랑 같이 루비 과자 만들어 보려고요. 들어가는 재료는 간단하게 통밀가루랑 베이킹 파우더, peanut butter, 물, 그리고 꿀, 계란 이렇게 들어갑니다. 만들기 자체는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들고 나서 애들이 먹어도 되기는 한다고 해요. 다 먹는 거니까. 어쨌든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Wash my hands now.
No, you're gonna, your hands are gonna get dirty anyway.
When you're cooking, your hands are gonna get dirty anyway right now. Tea, one teaspoon like this. Put them in.
Yeah, but we did it.
There you go.
I do it.
Okay, I'm gonna put egg in here. Do you wanna crack it or?
No.
Okay. Here, hold on. Okay, whisk it.
I didn't know Ruby can eat human food. Like egg. Whoa, that's heavy.
Mm, okay. Put them in.
And then whisk it.
Nope. And then we're gonna put a cup of peanut butter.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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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Oh, here we go.
Whoa.
Okay, put them in. Mm. Ooh.
Wait, did you just have some?
No.
<laughs> I think I think you're out of honey.
Whoa.
<laughs> It closed. <laughs> Man, this peanut butter is hard.
Mm-hmm.
Ugh.
We're gonna just take it a little bit with your hands.
Yeah, I'm seeing this.
This much. Roll it circle.
And I smush it?
No, just put them up here then.
Oh, okay. What about you?
You want me to do it too?
Yeah.
Is this your treat?
Would Ruby not like it if it's not baked? Keep moving it. Ruby, you're just moving it around.
Ooh.
So,
Evelyn, you can't give this to Ruby now. You know that, right?
like,
Because it's super hot, right?
yeah.
Okay.
Which one are you gonna get?
Mm, one of the big ones.
Big ones?
Yeah.
Okay.
Um, this one.
Okay. Just give her here.
Wait, so we can eat it?
You can give it to Ruby.
But can we eat it? Ruby, take it. Ruby.
Take it, Ruby.
Wait, we can also eat it.
Let's see if Ruby likes it first. Ruby, take it.
Take it, Ruby.
Take it, Ruby.
Take it. It's a treat. Treat.
Yeah, take it.
Treat. Ruby, take it. Take it.
Take it, Ruby.
Take it.
You can eat it.
Take it.
Just leave it, Evelyn, so maybe she'll eat it.
Wait, so we can eat it as well?
No, it's not like cookie. It's like hard because Lu, see, we made it for Ruby, so it's pretty hard.
Yeah, but can we at least, but can we at least eat it?
You could eat it, but it's actually for Ruby.
Um, I'm just gonna have a little bit and taste test it. Mm. <laughs> Mm-hmm.
Are you? Did you put it in your mouth? How's it?
It tastes peanut buttery.
Yeah, that's, that's what it is. It has, just tastes like peanut butter with no sugar and salt.
At least you can eat it, but it won't be as yummy.
Because it doesn't have sh- sugar that you like. I think she likes it.
Ah.
Do you think she likes it?
Yeah, she's making such a mess though.
Oh, yeah. I know, that's why you gotta give it on the floor. You can't have her on the carpet. Oh my.
Try some peanut butter with